먼저 군법회에서 이제 이어서 지금 계속 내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금강이라고 이제 금강반야 바라밀경 이렇게 해서 이거네. 금강이라는 소리를 붙인 그 까닭을 지금 이제 이렇게 말씀하는 게요. 금강은 세계의 보배라. 이 금강이라는 것은 아주 견고해서 세계의 보배가 된다. 그 성품이 맹리해서, 맹리라는 것은 아주 견고하고 이게 날카롭고 그렇대요. 그래서 이 금강 본래 이제 저 화엄신장, 화엄신장이 이 금강저를 떠 가지고 나쁜 생각을 품고는 그런 이제 마왕 파수인들을 만나면 이 금강저를 가지고 한 대 때리면 그만 머리가 부사져가지고 가리가 된대, 가리가 돼. 그러니까 이제 그 마고인들이 금강신장을 보면 이제 겁을 내지. 그러니까 이 성품이 이제 용맹하고 날카로워서 너희 모든 물건을 파괴한다 이 말이요. 파괴하나니 검이 비록 지극히 견고하나 이 말이야. 이 금강이라는 이 검 말이야. 금강이라는 것이 비록 견고하기는 하나 고양각에는 또 못 견뎌. 고양각을, 고양각이라는 것은 뭐냐? 참, 이제 인도 나라에서는 설산에 이리 올라가다 고양이 있어요. 고양. 이 양도 말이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이 고양이라는 것은 목이 말이야 오부닥하게 이렇게 놨대요. 뒤로 재져가지고. 그러면 이제 사냥꾼들이 이제 양을 잡으려고 사냥을 잡으려고 뒤뒤에 가면 이게 막 잽싸게 도망을 가가지고 나무까지 횡 올라가 불을 착 걸어가 내버려 내버려 매달린대요. 이래 매달리면 고수가 한참 찾아봐도만 밑에만 보니까 못 먹잖아. 그래가지고 피, 피한대요. 피하면 이제 그 고수가 이제 지나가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뒤 내려와가지고 또 뒤댕기고 이제. 그러니까 그 뿔이 얼마나 견고하든지, 그 뿔이 얼마나 견고하든지 금강을 부순대. <clears throat> 그래서 이 고양각은 번뇌에다가 비유하고 금강은 불성에다가 비유해서요. 금강은 부처님 성품, 여러분들이 다 이 불성을 가지고 있지, 그 불성이 있기 때문에 틀림없이 성불할 수 있다. 이 불성에 비유해서 금강은, 고양각은 번뇌에다 비유해서 그래 고양각이 이, 이 금을 부수는 것과 같이 우리 중생들 이 번뇌가 얼마나 고약하든지 자기 불성을 참 파괴시키는 데를 어렵게 만들어가지고 빈다는 공부하는 거예요. 그래서 금이 비록 경, 경강하나, 경강이라는 것은 굳고 아주 강하나, 아무리 금이 뭐야 굳고 강하다고 하지만 이 고양각이 너희 무슨 불성이 비록 견고하다고 하나 번뇌가 너희 불랑기한다. 그 다음에 이제 번뇌가 비록 견고하긴 하나 반야의 지혜가, 우리 중생들은 전부 반야 지혜를 가지고 있어 이 반야 지혜가 능히 또 파해버려. 아무리 번뇌가 견고하다고 하지만 여러분 이 반야 지혜로 가지고 번뇌를 싹 부숴 없앨 수가 있다 이게요. 그래 그거는 비유로 하자면 또 그와 같으면 고양각이 아무리 견고하다고 하지만은 빈철이 능히 부사버린다. 이게서 빈철. 빈철 여러분들이 뭐를 빈철이라고 하는지 모르지. 강철을 빈철이라고 이게 강철. 강철. 쇠가 가장 강한 기지. 그리고 강철로 가지고 칼을 만들어 놓으면 이 칼은 우그러지지도 않아요. 이빨이 착 부사져서 부사져서 우그러지지. 보통 뭐 이런 초대 같은 데는 막 되게 망치가 때리면 우그러지잖아. 저 우그러지지만 이 강철은 탁 튀어 튀어 때리면 망치가 때리면 튀지. 튀고 말이야. 부사졌으면 부사졌지. 그게 우그러지질 않아요. 그러면 이러면 고양각이 아무리 영어라도 이 강철로 가지고 내리치를 부수면 금방 부사져 버린다. 그러니까 번뇌가 아무리 강하다고 하지만은 여러분들 지혜로 가지고는 싹 제거할 수 있다 이 소리예요. 그래서 지혜를 배우라. 지혜를 배우는 것이 금강반야 바라밀경 잘 네, 이치 수행하는 게.
그래서 이러한 이치를 깨달은 이는 유연히 성품을 보리라. 이러한 이치를 안 사람은 유연히 그런 것은 분명히 견성모도하리라. 그 사람은 견성모도한다. 불성을 보아가지고 성품을 알 수 있다. 그 다음에 열반경, 부처님께서 설하신 바 그 마지막에 설하신 바 열반경에 말씀하시기를 불성을 본 이는 이름이 중생이 아니에요. 이미 불성을 보아서 중생이 아니에요. 불성을 보아서 그 사람은 이미 벌써 성인이지 중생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중생으로 있다가 처음으로 이제 깨닫거든. 불성을 보아 깨달으면 그것은 강유정이에요. 강유정. 중생은 중생이지만은 깨달은 중생이다. 깨달은 중생이 뭐냐? 보살이에요.
그래서 열반경에 이와 같은 말씀, 불성을 본 자는 이름이 중생이 아니고 그 사람은 견성도인이지 또 불성을 보지 못한 이는 이름이 중생이라. 그래 말씀을 해서 여래 설한 바 금강의 비유는 육조시 말씀입니다. 다만 세상 사람들이 성품이 견고함이 없어서 입으로 비록 경을 외우나 광명이 나지 아니해. 입으로 경을 외우지만 입에 광명이 안 난다 이게요. 왜 그러면 옛날에 법화경을 많이 지송하든지 금강경을 많이 지송하면 입에 광명이 막 들이난대요. 붓으로 가지고 말이야 경을 쫙 이래 서다가 보니까 말이야 해가 져가지고 밤중이 됐는데도 배고픈 줄도 모르고 이 해가 졌는 줄도 모르고 환히 붓끝에 글자마다 광명이 나가지고 환해가 계속 글을 서고 있더래요. 이쯤 돼야 뭐 될 거 아니야. 경을 지성할 적에도 입에 광명을 발산해가 어두워도 낮에와 같고 글을 쓸 적에도 글자마다 광명이 나가지고 낮이나 똑같이 다름이 없이 계속 써내려가야 이게 뭐 제대로 되는 거요. 그러지를 못하고 우리 모든 중생들이 다 그대 허욕에만 눈이 어두워가지고 또 더운 중문 강아지처럼 말이야, 예? 뛰댕기고 헐레벌떡 뛰댕기면서 여기는 좀 나설까 저기는 좀 나설까 자기 직업 맡은 바 그대로 충실하면 될 낀데 이거 좀 하다가 내 저거 하고 저거 좀 하다가 이거 안 되고 자기 직분에 맞는 직업을 택해가 뭐 한결같이 밀고 나가야 될 낀데 계속 그저 여기저기 덥적거리 사태가 찍고서 왕창 망해버려. 내가 그러니까 듣기 싫지 집구석이라 하니까 경상도 사투리가 본래 그래. 지방이 망한다 이카면 이제 서울 표준말이 되겠지. 예? 그러니까 지방이 망해버려요. 망하고 날 찌개나 말이야. 누구 원망하느냐? 부처님 원망하고 스님네 원망하여. 좀 잘 인도를 해주지 아니하고, 어? 나를 요렇게 되도록 놔뒀다 이하고서 원망하여. 그러니까 이것이 이제, 이제 전부 자기에게 있는 것을 바로 알아야 된다, 알아야 된다는 게요. 이래서 이와 같이 이제 모두 <clears throat> 밖으로 외우고 안으로 행하여서 광명이 가지런하게, 예? 이제 난다는 거요. 밖으로는 이제 경을 입으로 가지고 외우고 마음으로 이제 뜻을 관해야 돼, 생각해야 돼. 그래야 이제 그게 이제 이익이 있는 게요. 매미처럼 소리만 내서도 안 된다는 거요. 그래서 안에 견고함이 없으면 정혜가 고도 없고, 어? 입으로 외우고 마음으로 행해야사 정혜가 견당한다 이게요. 그게 견당하다는 것은 공평하다 이게지. 그래서 이것을 이름을 구경이라고 하느니라. 구경성불이요, 거기. 정혜 견당해서 해야사 그게 이제 구경성불이 되지. 한 가지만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선정만 해서도 안 되고, 어? 언제든지 지혜만 또 치우쳐가지고 어? 닦아도 안 되고, 이 지혜로 가지고 항상 응? 선정을 이제 닦아 나가는 그런 방향으로 두 가지를 이제 평등하게 행해야 된다는 게요. 그래, 금이 산중에 있어도 내가 금이 여기 있노라 이래 소리 안 하지. 또 사람도 말이야, 진짜 밟고 다니면서도 그게 금이 묻힌 줄을 모른다 이거요. 그 요거는 부처님께서 뭐를 비유했느냐? 우리 불성을 금에다 비유하고 이 몸띠를 산중에다 비유, 옴산중이라 하잖아. 옴산중에다 비유한 게요. 그러면 이 속에 있는 우리 불성이 금이 내 욕에 있노라 이렇게 안 하잖아. 또 이 몸띠가 말이야, 그 불성이 있는 줄을 알지 못하고 이래 서로 이렇게 살아. 서로가 모르고 살아요. 여러분들 몸띠하고 불성하고 서로가 같이 붙어가 살지만도 모르고 살아. 그러니까 비유는 금덩어리가 산중에 파묻히가 있는데 그 금이 내 욕에 있노라 소리 안 하니까 산이 금을 알지 못하고, 또 그 다음에 금이 산에 파묻히가 있지만은 산이 있는 줄 알지 못하고 서로가 모르고 그렇게 살아. 그래 사는 것이 우리 인생이 불성이 몸띠 속에 있지만은 몸띠가 불성을 알지 못하고 불성이 몸띠 알지 못하고 일생을 고초를 받다가 그만 한 세상 마치는 것이 그와 똑같대요. 그래 그거를 지금 이제 육조 스님께서 말씀하는 게요.
그래서 보배도 또한 이 산을 알지 못하고 어찌한 까닭인고 성품이 없음이 되는 연고니라. 그러면 결론이 거기요. 금도 불성이 없고 산도 불성이 없기 때문에 서로 모른다 이거요. 아는 놈은 불성이요. 아는 놈은 불성인데 불성이 없으니까 서로 모르거든. 에이? 그러면 이제 이 금덩어리나 산이 불성이 있다면 내 여기 있다 이렇게 할게요. 네가 내 속에 사이가 파묻히가 있다 서로 이렇게 할 거다이요. 그런데 이제 비유는 이런 거요. 비유는 이런데 법으로 이제 얘기할 적에는 내 불성하고 내 몸띠하고 해서니 내 불성은 성성역역하게 이렇게 잘 알지만은 이 몸띠가, 에? 이 몸띠가 불성이 자기 속에 있는 줄 몰라. 이 몸띠 하나는 불성이 없거든. 에? 몸띠 속에 있는 불성은 지금 이제 법사 말 들을 줄도 알고 밥 먹을 줄도 알고 다 알지만은 이 몸띠는 알지 못하고 어? 그대로 있어요. 그러니까 이 몸띠를 보호하는 것은 뭐냐? 불성이 보호하고 있어. 왜 그러냐? 불성이 몸띠가 배고프다 그러면 밥을 퍼여줘야 돼. 밥을 퍼여주니까 이제 그게 이제 소화를 시켜가지고 이 몸띠를 운전하고 댕기요. 운전하고 댕기니까 불성이 거기에 의지해가지고 지가 작용을 하는 거요. 좋은 거 보면 아 좋다. 나쁜 거 보면 아이고 그 나쁘다. 어? 또 오늘 법문하러 오는데도 용기 그 불성이 이제 몸띠를 끌고 잘 오고 미기 놓으니까 그런 이제 이렇게 운전해가 댕기는 거요. 그러니까 지가 의지하기 위해서 자꾸 퍼미기는 거요. 근데 퍼미기는데도 이 불성은 본래부터 깨달은 그 지혜가 있는 불성이기 때문에 아주 묘해. 이 절에도 잘 찾아오고 아무나 어떤 데는 길도 안 잊어버리고 잘 찾아오고 또 아무리 어두운 검은 밤에 밥을 갖다가 밥상을 들라줘도 눈에도 안 퍼였고 콧구멍도 안 퍼였고 귓구멍도 안 퍼였고 해필이면 입으로 잘 퍼여 들어가. 그러고도 또 법문 끝나고 나면 요즘에 저 서울 시내 특별히 뭐, 뭐 여기 지금 부천 시내도 얼마나 복잡하노. 저런데도 묘하게 남의 집을 안 찾아, 안 쳐들어가고 자기 집을 묘하게 잘 찾아가는 것이 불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 내 이 얘기 들으니까 이해가 가지. 네. 그래, 불성이 있기 때문에 묘하게 자기 집을 잘 찾아가요. 그것만 또 묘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게 묘법이라 하는 것이 바로 그래 나온 게거든. 참 묘하게, 묘하게. 보통 묘한 게 아니다, 이게.
이래서 이제 본래 사람은 성품이 있어서 사람은 성품이 있잖아, 불성이. 그래서 그 보배를 취하여 서대 검사를 얻어 만나서 산을 이제 이렇게 곱게 이렇게 파거든. 산을 이렇게 파가지고 거기서 광을 취해서, 광이라는 건 뭐 금과 돌이 한꺼번에 섞여 있는 것을 광석이라 이렇게 해요. 광석. 이 광석을 파내 가지고 그 다음에 돌은 돌대로 금은 금대로 이제 분석해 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용광로에다가 끓이면 금은 금대로 싹 한 덤비가 돼요. 그래 요거를 이제 이거를 평형이라 이렇게, 예? 단련을 더 해가 드디어 정금을 이루어서 뜻을 따라서 사용해가지고 빈고를 면하느니라. 그래서 가난한 고초를 면한다 이게요. 세상에는 부자가 그래 된다 이게요. 그런데 우리 몸 가운데 이 사대의 몸 가운데 불성도 또한 그러해서 이 몸은 세계에다 비유하고 인하산, 인하는 산에다 비유하고 우리 중생들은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이거는 산에다 비유한 게요. 산이 높을수록 계곡은 깊어지. 그렇죠? 산이 높으면 높을수록 계곡은 깊을 밖에 하나가 올라가니 하나는 깊어지. 그러면 이거를 뭐랬냐면 여러분들이 아상, 인상, 중생상, 사상이 높은 사람일수록 지옥은 자꾸 깊어진다. 이요. 지옥 갈 종자마 돼버리요. 아상, 인상, 중생상 이 사상이 높을수록 지옥 갈 그거 자꾸 이제 이 사막도가 깊어지기 때문에 그 사람은 지옥 뺏고 못 가. 그래서 지옥을 안 가려면 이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사상을 싹 낮춰버리면 평지가 돼버리지. 평지가 되니까 말이야 빠질 염려가 없잖아. 그만 평탄해져 버려. 이 사람은 지옥 안 가. 끄집어다 이어도 말이야 그대로 가만히 평지에 서가 있는 거요. 더 갈 데가 없잖아. 그리고 이제는 지옥 안 가는 도리를 알았지? 예, 사상만 없애버리면 지옥 안 가요. 어? 지옥에 설사 간다고 하더라도 지옥이 그만 완전히 극락세계로 화해버려요. 이러니까 이런 것을 부처님이 이제 가르친 건데 이거를 배워서 그와 같이 행하라 이래서 정기법회를 정해가지고 오라 하면 잘 오나. 아이고 오늘 또 침대 누워가 낮잠 자는 것이 엄청 좋다. 아이고 그러지 말고 오늘 또 말이야 수영장에 가서 그저 허우적거리고 운동이 몸 운동이나 해서 살이나 좀 빼자. 또 살 빼러 갔지. 뭐 전부 그래 다 빠지고 나니 뭐, 뭐 요즘 만날의 법당 뭐 조그마한 법당도 뭐 흥성해진다고. 오늘 그치 이렇게 좋은 날은 뭐 전부 등산 가고 뭐 테니스장으로 가고 뭐 어디를 골프장으로 가고 뭐 이거는 뭐 수영장 가고 뭐 다 가버리고 말이요. 자꾸 그래 자꾸 줄잖아. 그러니까 제발 그저 법회 날에는 어디 가지 마세요. 아시겠죠? 네. 그럼 나는 힘들어 가지고 이래 와서 말이야 입이 바삭바삭 타는데도 우리 물도 한 잔 안 주네 보니까. 이래 얘기를 하는데도 응? 이?
신도님들은 뭐 다 좋은 데로 편할 대로 다 찾아가 버리잖아. 그러니까 그러지 마라, 이제 이게요. 그것도 뭐 이제 시간이 오래잖아. 뭐 언제 내가 오다가 막 휘딱 뭐 내일에도 안 올지도 모르니까.